A, B, L, C, D, E, F, G, H, I, G, J, K, L, M, N, O, P, Q, R,
A. 이거는 이거는 I, G, C, C, F, G, H, I, J, K, L, M, E, O, P, Q, 아우, 이거 뭐야?
Q,
Q, 어, 어, U, B, W, X, Y, G.
S, T, U, V, W, X, Y, Z. 박수! 박수! <laughs> 그 다음, 하나,
음, 어, 셋, 넷, 다섯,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수!
나 잠깐.
네.
이번엔 이거.
이거?
응.
이거는 어려울 텐데.
아니.
해볼까? 기역,
기역, 널, 티귿, 리을, 니은, 니은, 시옷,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읒, 시옷, 이응, 지읒, 치읒,
이음, 시옷, 치역, 키역, 키역, 피오, 시오,
키읔, 티읒, 피읍, 히읗. 박수! 그 다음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아, 야이, 어, 요, 우, 요, 우, 유, 이, 유.
박수!